최근 조정 지역에서 해제된 세종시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지난달 전용 면적 60제곱미터의 실거래가는 3억 원으로 2년 9개월 전 가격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지난해 5억 5천만 원이 넘던 실거래가가 반토막이 난 겁니다. 같은 전용 면적의 인근 아파트들의 실거래가도 2, 3년 전 가격으로 내려갔습니다. 세종시의 집값 하락률은 전국 시군구 중 1위로 최근 급상승한 매매가와 낮은 전세가율 등이 가격 하락을 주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자 부담을 계산해 보니까 배가 더 돼요. 매수 세력이 받쳐줘야 되는데 지금 매수하려고 하는 매수 세력 자체가 완전 지금은 움직이질 않아요.
조정지역에서 해제된 청주를 포함한 충북의 아파트 매매 가격도 15주 연속 하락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의 아파트 수급 동향에 따르면 충북은 지난해 12월 기준치인 100 아래로 떨어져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어 사려는 수요보다 팔려는 공급이 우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8%대까지 오른 신규 주택담보대출 금리 등 고금리 현상이 가장 큰 원인이란 분석입니다.
이 고금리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올 11월, 12월은 거래가 더 대폭적으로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역 부동산 시장은 내년 주담대금리 10% 돌파 예측과 부동산 관망세 등으로 내년 초까지는 거래 절벽이 계속돼 가격 하락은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